안녕하세요. 오늘은 어피치 바를 먹어볼 거예요. <laughs> 어피치 바. 잠깐만요. 어피치가. 어피치 바.
응.
했다. 이제 먹어볼 거예요. 고. 응. 무슨 냄새야? 아, 복숭아
응.
진짜 복숭아 맛이네. 얘가? 야, 복숭아 맛이구나.
됩니다. 섹시 돌쇠 편을 형님가 쳤습니다.
섹시 돌쇠.
네.
예.
많이 잡히네요.
음, 맛이 너무 맛있다.
멋있는 사람. 섹시 한마디로. 진짜 한두 개가 아니야, 섹시한 포인트가.
맛이 아니라. 음, 맛있다.
옛날에 무슨 머슴이야? 섹시한 돌쇠. 소주 반지, 소주 그리고 런닝, 양말. 연락 좀 하신 것 같아요.
근데 깨물어 먹으니까 주스 같은 맛이네.
너무 너무 좋아요.
아시죠?
네.
제 친구에서 다른 사람 친구로 됐어요.
응.
네, 기한 회원님 친구로 됐잖아요. 좀 사이가 어때요?
예.
안에가 하얘요.
결이 맺었다고요? 어우, 먹었어.
음.
먹었는데.
음, 맛있, 음, 맛있다.
돌쇠처럼 또 얘기를 하네.
아니, 일주일 지났는데 그 사이에 약국 가서 술을 먹었어?
참 빨라요.
빠르다.
와, 대단해 정말.
근데 코쿤네 집에 술 마시러 갔을 때랑 느낌이 다르네. 되게 만족해하네요.
너무 맛있는데.
근데 친해졌다고 느꼈는데 네. 뭐가 이게 또 좋, 좋은데 난 아직도 친하다고 느껴요. 스스로, 스스로 멀다고 느껴요.
기한이 형은 금액에 대해서 공공육이 채워지면 항상 찾지를 않아요.
친구 됐다 그러면 도장깨기.
내 거다 싶으면 이제 찾지를 않아요.
신용을 보장해줄 근거가 너무 부족하다는 거지요.
음, 차가워.
에이, 나 다 줬어, 나 다 줬어.
아끼는 옷인데.
야, 야, 저런 저런 단순한 방법이 저렇게 야.
정말. 버릴 거로 한 번 더 놀고 버리면.
맞아요. 너무 좋다. 와, 쟤도 신났어.
아이고, 정리 우리 아들.
그렇지, 이제 정리. 야.
아들 놀자.
다 젖었다, 다 젖었다, 쟤. 잘했어, 누나. 쟤 진짜 좋은 방법이다.
아. 자, 어. 오늘도 재밌는데 내가 이런 핀란드 게임 하나 가져왔거든.
차가워.
이게 뭐예요? 이거 볼링라고 해. 이제 하나씩 던져가지고 볼링처럼 던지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십일 번을 쳤거나 그러면 십일 번을 얻는 거고. 아, 내가 이거는 어른이고 우리 애들이랑 놀면 그냥 막 던지면 돼. 그래서 이렇게. 자, 아니, 해보자.
왜 이렇게 그거 같지?
하나, 둘, 자, 이리 애들아 이리 와. 애들아 이리 와.
냉장고 줄까? 냉장고?
음.
먹어.
아, 누나 생일 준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던져야 돼. 던져야, 이거 던져야 돼.
음, 맛있다.
자,
자, 누나 한번 잘 봐라.
이거 어른이
그래, 잘했어, 잘했어.
가시죠.
저한테 이 하얀색이 너무 맛있어요.
연애 프로그램?
어, 녹는다.
그렇겠지. 난리 나지. 근데 약간 그런 거 관심도 없는 스타일. 아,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맞아.
구십이 년생. 서른하나.
서른하나.
딱 좋네. 아, 딱 좋네.
아니, 근데 아니 이게 뭐가 좋다는 거예요? 뭐가 좋다는 거예요?
너무 설레. 이왕이면 매력적인
매력적이네.
나 이런 거 잘 안 먹어. 아, 나도 좀 이런 거 좀 좋은데. 평소에 케이크 먹긴 해?
어피치 바.
일단은 너 생일 파티 해야 되니까 마음에 드는 걸로. 오늘은 동생 생일이어서 가족끼리 함께 보내기로 합니다. 아, 생일의 주인공이 먹고 싶은 케이크 사러 빵집에
누가 계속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난 이게 건강, 건강이 클래식으로?
이건 아마도 문제.
케이크 진짜 몇 년 만에 샀는지 기억도 사실 안 나요.
아, 안 먹어요?
아니, 저희 집 케이크 잘 왜, 왜? 자체가 그 자체를. 그렇게 막 달고 이런 걸 안 좋아해요.
아니, 그러면 소식자 가족 모임은 도대체 뭘 먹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잘 먹어요.
아, 근데 또 코코맨 입장에서 잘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 가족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한 살 먹으면 음식이 우리가 먹는 게 많아요.
아, 보통 삼 인 정도 드세요. 왜냐면 아, 사 인분을 시켜서 아버지가 이 인 못 드세요.
살려냈어요.
아침 안 먹어요. 돈 없잖아. 너 먹고 싶은 거 사. 나 잘 모르겠어.
어? 뭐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야, 조심해. 종이째로 잡아야지.
됐다.
안 하면 되겠지?
아, 장난 좀 하지
안녕하세요, 오늘. 아, 안녕하세요, 오늘? 안녕하세요, 아까부터, 아, 아, 아까부터 방송이 왔길래, 잠깐, 이렇게 했거든요,
아, 이제 골프를 막 시작해서.
아니 근데 골프 시작에 대한
뭉치는 거. 제가 아까 어피치 밥을 먹었잖아요. 이번엔 요거를 먹어볼게요. 핑크색 날.
최고의 선물이겠는데?
그 골프를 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 너 골프 그 막대기가 한번
우와, 신소보에 사람 엄청 많네요. 자, 접속하면 쿠폰 번호부터 입력! 브이아이피 오오오! 우와.
박세리 씨 있었으면 혼났겠다. 막대기.
드라이버 들고 계신 거예요?
맞아요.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가 뭐야?
흠, 마침 시간도 오후 열 시.
머리 큰 거. 나 모르겠. 어, 조심해야겠다.
야식으로 치킨을 먹어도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 시간이다.
오!
요새 치킨 잘하는 집 어디 없나?
핑 돈다.
응? 이름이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으흠, 후라이드를 잘한다 이거지.
한국은 무슨
야식이고 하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적당히 맛만 보는 정도로.
자기한테 맞는 장비. 그게 그런 요구가 있어요.
계산할 것 같은데.
아, 여기, 야, 근데 되게 많네. 이 튜닝이 되네.
음.
칼럼 관심 없어?
뻥 같은데.
근데 저기는 조금 이렇게 예뻐야 좋지 않을까? 아, 또 형이라고 또 이렇게 챙겨줘야죠. 패딩은 있어? 패딩? 패딩 없어. 패딩. 이것도 입어. 누가 더 좋아할 것 같아. 그런 건 입을 수 있어? 그럼. 오, 또 필요하다. 이런 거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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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줘?
이거야.
근데 이거 새 건데 가죽이 없는데?
아, 그래? 오 분 장갑을 왜 파냐?
이거 머리 보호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헤드, 헤드.
머리는 안 보호해도 돼?
이거 있을 거야. 이거 같이 있는.
네, 이거 아, 있어요? 되게 잘 맞겠다. 맞죠? 모자는 안 필요해, 모자? 골프용 모자.
모자? 하나 있으면 좋지.
그러니까. 장비를 일단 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어, 하늘색
오, 멋있다. 일단 요렇게. 이렇게. 수고하세요. 가자, 가자.
이번엔 스포츠밥 소리가네요.
아, 용도 변경해서 쓰는구나. 그렇지. 어, 웃으니까 더 귀여워. 아, 되게 좋아하더라고. 다시요.
응. 응. 엄마 숟가락 줘봐. 숟가락 줘봐, 엄마. 숟가락, 숟가락.
야, 이거 날씨가 세상에 주말하려나 보다.
줘, 줘.
아, 한참 비가 엄청 주말이야.
아유, 응, 먹었어.
제일 많이 오나.
누가 세차된 거야? 이 정도로 오면 세차돼. 비 오는 날 세차. 아, 근데 비가 이렇게 오면 안 되는데.
어, 오늘 계속 온대.
비 오는 날 가보는 건 처음이다.
와서 비 오는 게 처음인데 가서 뭐
할 거 많지.
왜?
또 비슷한 데 가면.